안녕하세요, Jayden입니다. 월드시리즈가 5차전까지 치러졌습니다. 첫 두 경기에서 1승씩을 나눠 가진 두 팀은 3차전에서 필승카드 워커 뷸러와 찰리 모튼을 내세워 3차전을 꼭 잡고 가겠다는 의지를 보였는데요. 뷸러는 팀의 기대에 걸맞는 호투를 해준 데 반해 모튼이 무너지면서 다저스가 6대2로 무난하게 승리를 거두고 시리즈 리드를 챙겼습니다. 하지만 4차전에서 이번 시리즈 5경기 중에 가장 재미있던 명경기가 나왔습니다. 추격, 동점, 역전을 경기 내내 주고받은 끝에 레이스가 8대7로 다저스를 꺾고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렸죠. 이날 경기에서 다저스는 타선이 7점을 뽑아줬음에도 바에즈와 젠슨의 붕괴로 역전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바에즈는 6회 트라이넨의 뒤를 이어 등판해서 올라오자마자 브랜든 라우에게 3점 홈런을 맞아 선행주자를 모조리 불러들이며 첫 역전을 허용했고, 타선이 2점을 뽑아 다시 리드를 되찾아준 7회에 다시 올라와서 키어마이어에게 동점 홈런을 허용, 또다시 팀의 리드를 날렸습니다. 9회 한 점의 리드를 지키러 등판한 젠슨은 키어마이어에게 안타, 아로사레나에게 볼넷을 허용한 후 대타 브렛 필립스에게 안타를 맞아 동점을 내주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중견수 크리스 테일러의 펌블이 나오면서 아로사레나가 1루에서부터 홈까지 들어가는 선택을 했고, 1루수 맥스 먼시가 외야 송구를 컷오프해서 아로사레나를 아웃시킬 타이밍에 공을 홈으로 뿌리는 데 성공했지만 포수 윌 스미스가 주자 태그에 너무 신경 쓰다가 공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서 아로사레나가 득점에 성공해 레이스에게 끝내기 승리를 안겼습니다. 돌버츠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을 가지고 있는 LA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이번 포시에서는 꽤 준수하게 경기 운영을 해오다가 오랜만에 이상한 경기 운영을 했던 날이기도 하죠. 바에즈가 올라온 것까지는 저는 감독의 실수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바에즈가 올라와서 맞았기 때문에 틀린 판단이 되기는 했지만 이날 전까지 바에즈는 포시 6경기 등판에 단 1실점밖에 하지 않고 호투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에즈를 선택한 것 자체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3점 홈런을 맞은 바에즈를 팀이 재역전을 시켜준 7회에 다시 올린 건 이해하기 어려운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8회 초 다저스의 공격에서 선두타자 크리스 테일러가 2루타를 치고 키케 헤르난데스에게 번트를 지시했다가 키케가 번트로 3루 팝업을 쳐버리면서 아무 의미 없이 아웃카운트 한 개만 레이스에 조공하게 되는데요. 당시 점수는 6대6이었고 4회부터 7회까지 매회 득점하고 있던 레이스나 마무리가 부실한 다저스의 상황, 키케 뒤에 베츠, 시거, 터너로 이어지는 강타자들이 대기하고 있었다는 걸 생각하면 애초에 한 점 뽑아 지키고 이길 경기가 아니라 상위 타자들까지 기회를 이어가면서 점수를 최대한 뽑아놔야 할 상황에서 왜 번트를 평소에 잘 대지도 않던 키케에게 무리하게 보내기 번트를 강행시켰는지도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실패했으니까 더더욱 아쉬운 판단이 되었고요. 그리고 9회 한 점차 리드에서 젠슨을 올린 건 변명의 여지도 없는 감독의 실책입니다. 첫째로 젠슨은 정규 시즌부터 쭉 하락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시즌 초엔 마치 전성기로 회춘한 듯 했지만 시즌 중반부터 흔들리기 시작해서 시즌 막판엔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였죠. 둘째로 포시에서도 젠슨은 접전 경기의 마무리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게 드러나 있었습니다. 디비전 시리즈 2차전의 대참사 이후 3경기를 무실점으로 막은 젠슨은 그중 2경기에서 팀이 여유있게 앞선 상황이라 세이브 상황조차 아닌 경기에서 등판했습니다. 셋째로 젠슨은 전날 3차전 9회에 5점의 리드를 안고 등판해 아로사레나에게 홈런을 맞으면서 불안한 모습을 노출했는데, 타선도 주자가 한 명만 나가면 아로사레나를 상대해야 하는 타순이었기 때문에 젠슨의 선택은 그래도 우리 마무리다 이런 감정적인 부분이 아니라면 해석이 불가능한 선택이었습니다. 젠슨은 경기 후에 난 잘 맞은 타구를 하나도 주지 않았다. 내가 뭘 더 할 수 있냐 라며 억울해했는데요. 키어마이어에게 맞은 안타는 억울할 만도 하고 동점으로 끝났어야 할 이닝에서 수비 실수로 끝내기가 된 게 아쉬울 수는 있지만 이날 젠슨 본인의 투구 내용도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첫 타자 스스고에게 공이 다소 느렸던 걸 제외하면 공을 던지면서 커터 구속은 오히려 시즌 평균보다 더 빠르게 나왔는데요. 제구가 심각할 정도로 되지 않아서 9회 내내 포수가 요구한 공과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공이 들어가며 제구 난조를 보였습니다. 스미스의 미트 근처로도 가지 않으며 빗나가는 공을 이닝 내내 볼 수 있었고, 필립스에게 맞은 안타 역시 포수는 몸쪽 높은 커터를 요구했는데 밋밋한 벨트 높이의 커터를 던졌다가 얻어맞은 타구로 억울할 타구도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끝내기 상황에서 본인도 포수 백업을 들어가지 않고 엄한 곳에서 우왕좌왕하면서 팀 수비 붕괴에 한몫 거들었기 때문에 멘탈이 나가서 선수로서 기본조차 놓치는 모습을 보였고, 향후 월드시리즈에서 어지간히 터진 게임이 아니라면 젠슨을 마운드에서 다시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4차전 승리로 위기에서 벗어난 레이스는 5차전에서 글래스나우를 내보내 1차전에 이어 다시 한번 글래스나우 대 커쇼의 매치업이 성사되었는데요. 1차전에서 제구난조로 무너진 글래스나우는 5차전에서도 경기 초반부터 변화구 제구에 어려움을 겪으며 5이닝 동안 4실점을 했고, 1차전 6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고 승리투수가 되었던 커쇼는 5차전에서도 방심하지 않고 5와 3분의 2이닝 2실점으로 선방해 월드시리즈 2승째를 거두었습니다.
5차전 커쇼는 투구 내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1회부터 4회까지 매이닝 선두타자를 출루시키며 5피안타 2볼넷을 허용했고 2점을 실점하며 불안한 투구를 이어갔는데요. 4회 무사 1-3루에서 웬들을 유격수 팝업, 아다메스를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마고의 홈스틸을 멋진 수비로 잡아내 위기를 넘기고 5회와 6회 2사까지 완벽한 투구로 팀의 리드를 지키고 내려가 월드시리즈 2승째를 거두었습니다. 이날 6개의 탈삼진을 추가하며 커쇼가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 최다 탈삼진 투수로 올라선 의미 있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2008년에 처음 포스트 시즌 무대를 밟은 커쇼는 현재까지 포시 20개의 시리즈에서 총 37번의 등판을 했는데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단일 시리즈 2승을 해본 적이 없던 커쇼는 이번 월드시리즈에서 등판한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챙기면서 만약에 다저스가 우승을 해내게 된다면 그동안 그를 괴롭혔던 가을 야구에 한을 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5차전 9회 로버츠 감독은 2점차 리드에서 젠슨 대신 블레이크 트라이넨을 마무리로 선택했고 트라이넨은 팀의 승리를 지켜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두 팀은 하루의 휴식일 후 6차전을 치르는데요. 6차전을 레이스가 승리하면 다음날 7차전까지 하게 됩니다. 6차전에서 레이스는 좌완 블레이크 스넬을, 다저스는 우완 토니 곤솔린을 내보내는데요. 두 팀은 이미 2차전에서 같은 매치업으로 레이스가 승리한 바 있습니다. 다저스가 유리한 고지에 올라있기는 하지만 6차전을 패하고 7차전 단판 승부로 가게 되면 승부는 거의 반반이라고 봐야 하는 데다 3차전에서 승리했던 뷸러 대 모튼 매치업이라고 해도 모튼이 또다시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기도 어렵고 있는 투수들을 전부 쥐어짜내 총력전을 벌일 경기라서 한 투수에게 대량 득점을 하기는 힘든 경기이기도 해 다저스도 6차전에서 리드를 잡게 된다면 7차전 선발 예정인 뷸러를 제외한 모든 투수를 쏟아부어 시리즈를 끝내려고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는 5차전에서 커쇼를 6회 2사에 85구에서 교체한 이유가 6, 7차전에서 시리즈를 끝낼 수 있는 상황이 오면 커쇼를 불펜에서 한 번 더 등판시킬 생각까지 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3패로 몰려있는 레이스는 남은 두 경기에서 모든 투수를 활용해 총력전을 벌일 수밖에 없는데요. 두터운 불펜을 보유한 레이스가 그런 경기 운영에 강하기는 하지만 라이언 탐슨을 제외한 모든 필승조가 월드시리즈에서 실점이 있고 페어뱅크스와 닉 앤더슨은 월드시리즈에서 등판할 때마다 실점을 했다는 점, 특히 앤더슨의 경우 이번 포시 9경기에 등판해 7경기에서 실점을 했고 최근 6경기에서 나올 때마다 실점을 하고 있다는 것이 템파베이의 불펜 운영을 까다롭게 만들 것 같습니다. 앤더슨이 부진하다고 뺄 수 있는 투수도 아니기 때문에 레이스가 창단 첫 우승을 하기 위해선 5차전과 휴식일에 충분히 쉰 앤더슨이 꼭 반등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년에 비해 관심을 크게 받지 못하고 있는 월드시리즈라고 하지만 두 팀이 계속 승리를 주고받으면서 치열한 승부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제 빠르면 한 경기, 늦어도 두 경기 안에 우승팀이 가려지게 되었습니다. 다저스의 32년 만에 첫 우승이냐, 레이스의 팀 창단 첫 우승이냐, 과연 이번 월드시리즈 우승 트로피에는 어떤 팀의 이름이 새겨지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